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 덕터 요미입니다. 오늘 표현은요, 회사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. 비즈니스 일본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세요. 내가 아까 어떤 업무를 요청했는데 그게 언제까지 가능한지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. 아까 요청한 업무 언제까지 가능할까요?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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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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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先ほどお願いした件、いつまでにできそうですか? 네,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. 자, 先ほど 이게 아까, 뭐 조금 전에, 전이라는 뜻인데요. 와, 굉장히 비즈니스 영어예요. 先ほどお願いした件、お願いする는 부탁하다죠. 거기에다가 ken, 뭐 이거는 뭐뭐 일이라든가 건 정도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いつまでに, 네, いつ가 언제죠? 거기에다가 までに가 붙어 있어요. 언제까지가 되는데요. まで에다가 に가 붙으면요, 어, 기한이라든가 마감을 나타낼 때 までに 이런 식으로 に를 붙여서 말합니다. できる는요, 가능하다, 할 수 있다 예요. できそうですか?そうだ, 뭐뭐인 것 같다 예요. 가능할 것 같아요. できそうですか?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. 그러면 아까 요청했는데 그거 언제까지 가능할까요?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봐야 될 때, 네, 이 표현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先ほどお願いした件、いつまでにできそうですか?先ほどお願いした件、いつまでにできそうですか? 네, 오늘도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. 皆さん、お疲れ様でした。バイバイ。
先ほどお願いした件、いつまでにできそうですか？先ほどお願いした件、いつまでにできそうですか？先ほどお願いした件、いつまでにできそうですか？